진짜 설현으로 보인다.
1점.
이 문제가 5점 끝이래.
얘 지금 이 문제를
진짜 이수근 조혜련 최강이잖아.
나는 왜냐면 내 이상형 짝은 저 혜련이야.
진짜?
둘이 게임하면 1등 할 것 같아.
그만해? 퀴즈?
아, 우리 그만해. 10점짜리 문제 있잖아요. 그게 마지막 문제잖아요.
가만있어. 나도 천상 여자구나 라고 느낄 때.
언제?
수근이가 맞췄으면 좋겠지.
어.
나 천상 여자구나.
나도 천상 여자구나. 나도 천상 여자구나. 수근아.
저 진짜 죄송해요. 진짜.
수근이 진짜 피곤해하는 것 같은데?
죄송한데 그걸 느끼세요?
난 머리 기르잖아.
누나 진짜 매력적이에요. 네.
화장실 갈 때?
목욕탕 목욕탕 갈 때?
화장실 갈 때?
아들 때려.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지.
그럴 때 있어. 나는 딱 가는데 정말 이 치마 그림에 들어갈 때 너무 좋아. <laughs> 그냥 인정받는 것 같아.
남자 화장실 몇 번 들어간 적 있지?
힌트 줬어?
힌트 안 줬는데?
딴나요. 아.
샤워하고 나왔어.
수근아 네가 맞춰 이제.
오늘은 네 보고 여기까지다.
아니 나는 진짜 저 짝꿍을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요. 예. 근데 그게 맞다고 진짜로?
얘기해봐 뭔데?
혀가 짧아진다고 느껴.
맞아, 정답. 맞아, 정답.
나는 존경하는 점이 좋아한다.
내가 너네들한테 들려주려고 피아노를 연습했어. 내가 피아노를 전공했거든. 내가 피아노를 전공했거든.
해자부활전이야?
그래서
근데 정민아, 응. 피아노 갑자기 왜 쳐?
야, 근데 피아노는 좋은데 이 시간에 너무 뜬금없지 않아? 갑자기?
밤에 피아노 치면 뱀 나와.
지금 6시도 안 됐어. 봐봐, 시계.
새로운 짝꿍을
얘는 클래식을 전공한 애야.
아, 그래.
그래서 아마 아들이를 위한 발라드 같은 거 할 거야.
아들을 위해서?
아들을 뭐야?
아들을 위한 발라드.
아드레날린 분비하고 갑시다.
그지?
아니, 제목은 타란텔라라는 곡인데 앞에만 조금 들려줄게.
타란텔라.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있어 보인다. 전작.
청소년 여러분, 잠자리 되시고.
자,
잘 친다.
와. 이거 멋있다,
이거를 왜 꼭 들려주고 싶었어?
전체 흐름에 지금 맥락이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 피아노 이제는 저희 우리 혜련이가 치우는 거 보여줄게.
근데 다리까지 무겁다.
주긴 하지, 이 사람은 짝진데.
그냥 그게 혜련이 매력이야.
수근이가 바라잖아.
맞춰야지.
정민이 해봐, 이제.
슈퍼맨.
엄지척 아니에요?
슈퍼맨.
역시 강호동과 홍진영.
자, 내가 문제 낼게.
그래.
내가 가방 안에 늘 가지고 다니는
아, 그거 하지 마.
희철아 해. 희철아 한번 해.
그래, 해야지.
긴장할까봐. 긴장할까봐.
뭐야? 선택을 할 수가 있어.
뭐야, 이거.
아니, 아까 나 알 것 같은데 이랬잖아.
저 그런 적 없는데.
아, 뭐야, 이러면 우리.
왜 이렇게 흐느적거려?
아니, 이러면.
왜 이렇게 흐느적거려?
아니, 이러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어떻게 해서 선택한 남자인데.
아, 이거 미치겠다.
여기 아는 형님에서 되게 많이 나온 단어야.
그러면 정답 담배 맞잖아.
자, 그러면 오케이. 물담배?
물담배 어떻게 가지고 다녀?
물담배 홍보대사.
뭘 많이 대사.
정답! 딱! 듀퐁 라이터.
정답. 정답.
뭐야? 야, 나 무서워.
라이터?
그냥 드립으로 넘겨주시면 안 돼요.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여자는 속눈썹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아니, 진짜?
그래서 항상 나는 가지고 다니거든.
진짜 라이터 들고 다녀?
저 그분들에게 찍혀요.
아, 남자들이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를 거야.
파마하는 거, 파마.
관심 있는 여자들은
한번 해봐요.
근데 오해받을 수 있겠다.
한다고?
그럼.
보여줄게, 보여줄게.
고데기. 다 이렇게.
아, 미선이 누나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이렇게 끝에가 다 까매질 때까지
그래가지고.
좀 식은 다음에 끝에서부터
스타일 나온다.
이게 고대야, 고대.
잘하네.
눈썹 진짜.
여자들 다 이렇게.
저 샵 해줘.
야, 이거 라이터 나온다고 오해하고 그럴 필요 없겠다, 그럼.
그럼.
희철이 한번 해줘 봐봐.
그럼 여자들은 라이터 하나씩 다 가지고 다니겠네?
나 집에 10개나 있어.
넌 다른 용도 아니야?
맞아, 맞아.
잠깐만.
맞아.
잠깐만. 내가 해줄게.
그래.
괜찮아?
아니, 나도 미선 언니가 해주는 게 더 편하지.
아니야, 해봐.
눈을
야, 여자친구가 해주는 것 같다.
보기 좋다.
보기 좋다. 이게 어떻게 이런 경우가
언니, 빠져. 너무 시큼해.
드라마 포스트 같다, 미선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메이크업 선생님.
아침 드라마 같아.
그래. 막장 드라마 같아.
정민이 손을 왜 이렇게 많이 떨어?
빠져.
야, 너 왜 이렇게 떨어?
정민 수전증 있는 거 아니야?
잘못할까봐, 뜨거울까봐.
괜찮아,
정민이 알고 좋아.
뜨거울까봐.
괜찮아,
정민이 알고 좋아.
정민이 알고 좋아.
아, 왜 다 그쪽으로 가?
아니, 제일 많이 마실 것 같아. 상이 잘 마시는 상이야.
예쁘다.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나나?
오, 달라, 달라, 달라.
차이 없어, 일로 와.
그냥 해봤습니다.
우리는 아예 모르겠는데. 역시 우리 혜련이가 짱이야. 세수하고 그냥 남자 스킨. 세수하고 그냥 남자 스킨.
아니야. 나도 가끔은 중요할 땐 해. 그럼.
혜련이 지금 다 한 거야.
맞아.
맞아.
아니야!
다 한 거야. 자세히 봐봐.
다 한 거야, 마스크.
에이, 봐봐. 내 친구인데.
다 한 거야.
안 했잖아! 한 거야! 에이, 세수만 했는데.
미치겠다.
아, 눈이 진짜 예뻐.
여자들은 이 마스카라 하고 안 하고 되게 차이 나.
맞아.
그치요?
정말.
근데 여자들은 이런 말 꼭 하던데, 야, 너 속눈썹 붙였지? 그럼, 아, 오늘은 붙였는데 원래 나 쌩얼이 더 예뻐. 근데 왜 쌩얼로 안 다녀, 그러면?
나 다녀.
나 혜련이 생얼 다니는 거 봤어.
웃지 마!
나 TV에서
아무도 웃지 마. 내 짝이야.
나 그냥 다녀. 난 송도바닥을 그냥 다녀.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
그래, 정민이.
나는 스킨십을 좋아해. 근데 여긴 제발 안 만졌으면 좋겠어.
잠깐만, 이거, 아.
야, 이 얘기를 어떻게 하냐. 아이.
안 만졌으면 좋겠어.
정답!
정답.
머리.
정답!
아니야.
배!
정답! 귀.
다들 피해서 얘기하는데요.
가슴? 가슴?
정답! 옆구리!
아, 옆구리.
아, 진짜?
왜냐면 저런 말이 있어. 옆구리를 만지는 차라리 뭐 가슴을 만져라 그런 얘기가 있어.
맞아.
남자친구랑 차에 타거나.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접히잖아.
되게 불편해, 그거.
아, 정답이다.
안 좋아.
아니, 잠깐만.
안 좋아.
솔비야, 너도 완전 공감하는 얘기야?
이거는 여자라면 다 공감할 거야.
맞아.
이 공감하는 얘기야?
이거는 여자라면 다 공감할 거야.
맞아.
이거는 여자라면 다 공감할 거야.
맞아.
아, 괜찮아.
자, 선생님 오늘 처음 오셨죠?
아, 괜찮아.
자, 선생님 오늘 처음 오셨죠? 저희 태국 마사지.
와, 이병헌이다! 이병헌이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나 괜찮아.
이병헌이다, 이병헌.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자들은 그런 부위 없어?
남자들 머리 만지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
아니야, 남자들은
아하.
열받아, 열받아.
남자들이
맞아.
구렛나루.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달라.
그렇지, 여자친구가 뭐, 100번 되는데.
여자를 이렇게 안을 때, 에스코트 할 때 허리를 너무 이렇게 잡지 말고.
그래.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 혼자 해야 돼?
맞아.
제가 눈치가 없죠?
혼자
이렇게 잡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허리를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힘을 줘야 된다.
맞아. 아, 그리고 back hug 할 때도 가끔씩 남자들이 이렇게 하잖아. 이거 되게 싫어해.
왜냐면
이렇게 해야 돼.
어, 진짜?
이렇게 하면 싫어해.
맞아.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만지는 것보다 약간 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부위가 애매해.
봐봐, 내가 back hug 해볼게.
이것도 나쁘진 않지. 나는
누나, 아니, 누나가 제가 똑같지.
나는 완전 나래야, 일로 와봐. 내가 back hug
아, 이 누나도 이런 거 엄청 좋아해.
어디가 되는지 나는 알고 싶어.
아니, 나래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사랑하는 거야? 사랑하는 거야?
그지?
난 장훈이.
왜?
나 저렇게 큰 남자가 좋아. 저런 남자는 내 꺾는 맛이 있어.
사랑하는 거야? 사랑하는 거야? Back hug. 사랑하는 거야? Back hug.
어디 갔어?
야!
자기야.
나 해봐, 나 해봐, 나 해봐. 맞아, 맞아.
누나 똑같지.
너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아니야, 누나 똑같지.
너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아니야, 뭘 일부러 그래.
아니,
누나 잘못하면 여기 엘보에 걸리겠다. 누나는 엘보에 닿겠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희철이가 다 맞췄지.
희철이가 다 맞췄어. 또 골라야
모르는 게 없어.
양보 좀 해라, 너도 이 녀석아. 아니, 정민이가 양보해도 돼. 아, 난 됐어, 그냥. 양보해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아까 처음에 희철이 선택하고 싶다고 했었어.
진짜 피는 눈물도 없네.
야, 이거 트와이스 때 장훈 이은 희철.
야, 솔직히 말해서 나 영지는 자신 있었거든? 근데 정민이 자신이 없다.
영지 때 자신 있었다고?
영지는 너무 애기니까 내가 이길 자신 있었거든?
우리가 봐도 자신이 없어.
맞아. 너무 다르다.
정민이가.
아, 나도 어렵다, 이거.
자, 오케이.
근데 그거 알아야 돼. 난 한 남자만 봐. 난 한 남자만 봐.
나도 그래.
어머.
나도 그래.
어머.
오. 재밌다. 이거 재밌다. 나도 재밌다.
난리 났어, 지금? 자, 김희철. 김희철로. 김희철. 자.
그 잡지 마. 그 잡지 마.
자.
사랑합니까?
자, 잠시만.
나 김희철 삼행시 할래.
김.
김은 맨날 먹어도 안 질려.
오.
이.
희철이처럼.
희철이 먹겠다고? 희철이 먹겠다고?
에이, 아유, 왜 이래, 정말. 왜 이래, 정말. 왜 이러냐고. 왜 이래. 에이, 참아, 참아. 불안한가 봐. 네. 불안한가 봐.
아, 근데 뭐 내 사랑을 먹겠다 이런 거야.
다시
그렇지, 그렇지. 철.
철이야, 나 뽑아줄 거지?
야, 이거 새로운 건데요, 함성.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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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행시. 빨리 급하게 만들어봐.
김희선, 박미선 불안하다.
김부터
김 좀 해줘.
김!
기미가 생겼어요. 희철이 생각에 잠을 못 자서.
잠 못 자면 김이 생겨. 잠 못 자면 김이 생겨.
철아, 난 너밖에 없어.
나는 사랑을 구한다. 사랑을 구해, 나는.
아니, 이 누나 왜 이렇게 많이 준비한 거야, 오늘?
나 50평생 이렇게 욕심낸 남자친구.
와우.
앞으로 보시고.
와, 세월 무시 못한다. 나 미쳤나 봐.
괜찮아, 언니. 국민들이 용서해.
카메라.
언니가 얼마나 힘들게 산지 알아. 누가 누구 던질 거야?
자, 준비. 준비. 3초, 3초로 보는 거 3초.
정하기 전까지 앞으로 한 30분 남았어.
자, 하나, 둘,
눈빛 교환 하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셋, 됐어.
영상 편지 나와야
진짜 담겨있다.
자, 준비. 3초입니다, 박미선. 시작. 하나, 둘, 셋, 그만! 됐어, 이제 뜻 빠시고. 하나, 둘, 출발!
갈게요.
어우, 진짜 옛날식이다.
내 짝지야! 짝지야, 사랑해! 결정! 내 짝지야! 결정! 내 짝지야!
정민아. 미안해. 정민아. 미안해. 아니, 나는 여자친구를 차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우리 정신 차려. 다리 똑바로 서. 다리 똑바로.
아니, 나는 여자를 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희철이 복 받을 거야.
난 내가 버림받아도 내가 버림받는 거 없어.
아, 진짜 좋아한다.
정민아, 미안해.
야, 너희 깍두기 둘은 짝꿍 없을 줄 알아.